헌법재판소가 부끄럽다. 그런데 대통령만큼 심각한 것이 헌법재판소입니다. 헌법재판소가 왜 존재합니까? 김상환 헌법재판소장은 헌재 소개말에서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뿌리내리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멀쩡한 기관을 이유도 없이 법을 바꿔서 없애버리고 기관장 한 사람만 뽑아내는 것이 민주주의와 법치주의 정신에 합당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다른 공무원들은 모두 승계하고 이진숙 한 사람만 제거하는 것이, 제거하도록 법을 만든 것이 제 기본권을 보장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김상환 소장, 김형두 재판관, 정정미 재판관, 정형식 재판관, 김복형 재판관, 조한창 재판관, 정계선 재판관, 마은혁 재판관, 오영준 재판관, 대답해 보십시오.
대답하라!
법을 바꿔서 17년 된 기관을 없애고 기관장 한 사람만 잘라내는 것이 대한민국 헌법에 부합한다면 답을 하라는 말입니다. 헌법재판소는 마은혁 재판관이 낸 권한쟁의 심판은 심판이 청구된 지 한 달 만에 특별기일을 지정해서 처리하지 않았습니까? 헌재재판관 자신들의 이익이 걸린 문제는 이렇게 신속하게 처리하면서 왜 저 이진숙이 낸 가처분은 100일이 지나도록 심판을 하지 않습니까? 이재명이 무섭습니까? 개딸 때문입니까? 민주당 압박 때문입니까? 만약 그렇다면 헌법재판소는 국민을 위한 헌법재판소가 아니라 이재명을 위한 헌법재판소가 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은 자라나는 초등학생들에게 헌법재판소는 국민이 아니라 권력에, 대통령에, 이재명에 충성하는 기관이라고 말해야 될 것입니다. 제가 낸 가처분 신청에 대해 인용하기가 두렵다면, 겁이 난다면 기각하십시오. 저는 그 결정문을 정말 보고 싶습니다. 17년 된 기관을 없애는 이유가 왜 헌법에 부합하는 것인지, 왜 이진숙이라는 기관장 한 사람만